네, 안녕하세요. 음, 이 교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까 일 교시 수업에서 얘기했다시피 그 네트워크 보안 중급 시간에서는 이제 어, 네트워크 보안, 아, 네트워크의 그 기본 개념에 대해서 조금 하고, 유닉스, 리눅스의 이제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그리고 오에스아이 세븐 layer, 티씨피 아이피, 그리고 네트워크 보안에 의해, 그리고 공격과 방어 기술, 그리고 실제 리눅스를 한번 설치해서 해보는 거, 뭐 이런 것들을 네트워크 보안 시간에 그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 교시 수업에서는 네트워크 기본 개념에 대해서 조금 할 텐데, 그거 하기 전에 제가 요 실습, 엠에스도스 이런 실습 앱과 관련해서 PowerShell에 대해서 조금 한다라고 그랬잖아요. 자, PowerShell을 잠깐 한번 보시죠. 이거는 여러분들 그 위키 백과를 이제 이거 인터넷에서 검색해 보면은 이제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 이제 PowerShell. 이 PowerShell은 마이크로소프트가 개발한 확장 가능한 명령줄 인터페이스, shell 및 스크립트 언어를 특징으로 하는 명령어 인터프리터이다 라고 했어요. 여기 근데 이제 좀 뭐 이렇게 <laughs> 말로 하면은 이제 좀 그런데 어려운데 쉽게 얘기해 가지고 여러분들 여기 시작 버튼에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실행하면은 command 여기 나왔잖아요. Command. 여러분들은 그동안 계속 여기에서 command에서 이제 help에서 나오는 이런 다양한 이런 명령어들을 익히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배치 파일을 만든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command를 조금, 조금이 아니죠. 굉장히 크게 이제 업데이트를 한 거예요. 업데이트를. 그래서 이 그, 요 PowerShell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그 object를 handling하는 거예요. Object. 그러니까 객체 기반으로 굉장히 강력한 스크립트 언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요. 이 PowerShell이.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윈도우 PowerShell인데 그걸 보면서 조금 얘기, 아, 일단 이제 구조화된 정보를 준다라고 했는데요. 이게 그럼 예를 들어서 그 선생님이라는 저를 딱 얘기할 때 제 이름이 이제 서동일이니까 서동일 그러면은 옛날 요 command에서는 그냥 그냥 그대로 서동일이라는 이름 하나가 딱 나왔다 그러면은 요 PowerShell은 서동일 안에 구조화된 정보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Object라고 그랬잖아요. Object가 개체잖아요. 그 개체 안에 구조화된 정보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서동일 안에 뭐 키는 얼마, 몸무게는 얼마, 좌우 뭐 눈은 얼마, 뭐 이런 정보들이 쫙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게 가능하도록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게 이제 PowerShell의 구조화된 정보라고 그러는데 이걸 한번 볼까요? 보통은 이제 시작 버튼을 누르면은 보통 쭉 밑에 보면은 PowerShell이 있습니다. Windows PowerShell이 있어요. Windows PowerShell을 보면은 아, 제 시스템에 뭔가 조금 문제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요. 한번 볼까요? PowerShell을 예, 엑스팔육이면 이거는 원래 삼십이 비트짜리인데 이거 하고 다시 한번 해보죠. Windows PowerShell, 아, 예. 예. PowerShell이에요. 여러분들 예전에 요 command에서 보면은 command에서 디렉토리를 디렉토리 그 파일 리스트를 알기 위해서 dir을 했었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디아이알도 먹습니다. 이게 PowerShell이 굉장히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인데 command에서 먹는 문, 어떤 명령어랑 그 다음에 유닉스에서 사용했던 명령어들도 일정 부분 다 이 PowerShell에서 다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원래 shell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운영체제 나중에 또 할 때 하겠지만은 예전에 잠깐 했을 때 운영체제 오에스가 있으면은 그 덮고 있는 게 shell이라고 그랬어요. 일정 부분에서는 이 shell도 운영체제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 shell core 부분이 있고 그리고 shell이 있고 그 위에 이제 인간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인간이 shell을 통해서 이 운영체제에게 어떤 명령어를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알아볼 수 있는 명령어를 기계가 알아볼 수 있도록 번역 중간에서 번역해 주는 역할을 이 shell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shell이 powerful하다는 거죠. Powerful.
쉽게 얘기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 PowerShell, 윈도우 PowerShell 중에서도 이것도 아, 여기 이미 제가 하나를 해놨을 텐데, 예, 이렇게 graphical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여기 모든 명령어들을 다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이 PowerShell에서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오는 것은 다 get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요. get, get 하고 dir은 child item이라고 그래요. child item. 즉, 내 이 밑으로 있는 요 자식들이잖아요. 요 밑에 있는 아이템들을 다 보여달라, 가져와라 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 디렉토리 밑에 있는 아이템을 다 가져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모드도 있고 last write time, 뭐 length, name 이런 거 다 있잖아요. 예, 모드에서 보면은 디렉토리 R은 read only, A는 archive, 뭐 이런 식으로 것들이 있는데 이게 help라는 명령어인데 이 help도 여기 command line에서는 그냥 help였잖아요. help에서 아는데 원래 PowerShell에서는 help가 그냥 help가 아니에요. 여기 돼 있죠. get help, get help 이거예요. 그러면 get help, get help에서 get child item 하면은 이게 child item에 대한 것들을 이제 쫙 이렇게 설명들이 나와 있는데 이게 자세한 내용을 보려면 details 이걸 사용하라 했잖아요. 여기서 컨트롤 C, 컨트롤 V가 먹어요. 그래서 아이고, 네. 다시 get help get child item 에서 보면은 get help get child item detailed 에서 이렇게 해서 보면은 엄청난 이 도움말이 쫙 나옵니다. 여기서 보면은 요 명령어들을 어떤 식으로, 예를 들어서 그 depth까지 지정해서 할 수도 있는 예제도 다 나와요. 여기서 보면은 예, 아까 그 뭐 read only, S가 나오면 시스템, H가 나오면 hidden, D는 directory, 뭐 A archive, 뭐 L link 이런 것들이 쭉 나옵니다. 설명들이 쭉 나오고 실제 이제 예제들 get child item names in a directory, path를 지정해서 어떤 path를 지정해서 그 path 밑에 들어있는 파일들을 이렇게 보는 것도 있고요. 예제들입니다. 예제들. path 중에서 어떤 게 들어있는 것만 이제 뭐 보는 거고, 예, depth. Depth가 이 단계 더 내려가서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딱 할 때 처음 C 밑에 parent 거를 보라겠잖아요. 그리고 depth가 두, 두 개라겠잖아요. 그럼 C 밑에 parent 걸 먼저 봐요. 봤더니 디렉토리가 또 하나 있죠. 그러니까 depth가 있으니까 depth 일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 밑에 있는 것도 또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봤더니 또 디렉토리가 또 있어요. 그럼 depth 이라겠잖아요. 그럼 하나 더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또 depth 일, 이, 삼 두 개. 오. Parent 밑에서, 아, 이거는 조금 더 읽어봐야 되겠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런 굉장히 디테일한 그런 그 도움말들까지 다 나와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command 이런 어, 방금 전에 봤던 예, 이런 command 형태의 그런 그 PowerShell인 거고, 제가 조금 전에 다시 보여줬던 이런 윈도우 화면에 같은 이런 것은 잘 모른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는 이걸 clear, 깨끗이 하려면 clear cl ear, 이거는 clear가 안 먹잖아요. 씨엘에스여야만이 먹을 거예요. 예, 씨엘에스잖아요. 자, 근데 여기 PowerShell에서는 씨엘에스든 clear든 clear든 다 먹어요. 이거는 어떤, 그리고 공식적인 clear는 clear host예요. 원래는 clear host가 별칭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별칭의 예제가 이런 식으로 있어요. 윈도우 PowerShell에서 예를 들어서 방금 전에 그 clear 했던 게 어딨나? 네, 뭐, 아, 여기 있네요. Clear host라고 하는 윈도우 PowerShell 명령어다. 그러면은 우리 아까 그 command, 이 command 화면에서는 씨엘에스를 가지고서 먹었잖아요. 엠에스도스에서. 그리고 유닉스, 리눅스에서는 clear라는 명령어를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다 별칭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다 먹어요. 어, 씨엘에스라고 해도 되고 clear라고 해도 clear host라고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뭐 이런 실제 명령어 라인에서 이런 식의 명령어까지 다 가능한 거예요. 이런 명령어들까지. 이게 다 굉장히 강력한 그 스크립트 언어의 형태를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PowerShell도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여유 시간이 있거나 그러면은 좀 들여다보면은 괜찮아요. 예. 또 나중에 더 추가적인 어떤 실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은 더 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 원래 하려고 했던 그 네트워크의 그 기본 개념에 대해서 조금 이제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 네트워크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컴퓨터와 컴퓨터가 연결되어서 사용할 수 있는, 서로가 연결되어 가지고 어떤 통신을 할 수 있는 거를, 그런 걸 보고 네트워크라고 그래요. 그럼 이 네트워크의 대표적인 게 인터넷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네트워크 그러면은 인터넷이다, 이렇게 이해해도 뭐 별 문제 없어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의 또 대표적인 게 요 이동통신망이죠. 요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 그 통신을 하기 위한 이동통신망, 이것도 네트워크죠.
여러분들 저 하늘 위 꼭대기에 하늘 위에서 위성들, 위성을 통해서 또 통신을 하죠. 그 위성망이잖아요. 그것도 또 하나의 네트워크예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네트워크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의 네트워크 그러면은 아, 인터넷이다. 인터넷과 같은 형태, 즉 컴퓨터와 컴퓨터가 서로 연결돼 가지고 통신을 할 수 있는 걸 네트워크이다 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럼 보통 여러분들 집에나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게 이제 근거리 통신망, 랜, 랜이라고 그러잖아요. 랜, 엘에이엔. 우리 와이파이가 바로 랜이잖아요. 랜에서 쓸 수 있는 그 근거리 통신망을 무선으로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게 바로 와이파이잖아요. 바로 그런 것들이 바로 랜이죠. 이런 걸 네트워크라고 합니다. 어, 당연하지만은 이렇게 컴퓨터와 컴퓨터를 연결해 가지고 사용하면은 장점이 엄청나게 많은 거죠. 사실 굉장히 예를 들어서 이런 네트워크가 만들어진 이유 자체도 원래 그런 거였어요. 제일 첫 번째가 이 데이터 공유 문제였어요. 이 인터넷이라고 하는 게 처음 만들어졌던 게 미국에서 만들어졌다고 했잖아요. 육십 년대 후반 달파라고 하는 곳에서 알파넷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게 발전해서 결국 인터넷이 됐죠. 근데 달파라고 하는 미국에서 이 네트워크를 연구했던 이유가, 자, 그때 당시에도 미국은 세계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지나고 한국전쟁 지나고 그리고 육십 년대에 들어와 가지고 월남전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 또 요, 저기 중동 지역에 무수히 많은 미국 군인들이 이렇게 파견 나가 있었어요. 전 세계에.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 본토에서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이런 부대들에게 어떤 데이터를 주-, 서로 간에 공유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엄청 어려웠다라는 거죠. 그 옛날 육십 년대 때. 그걸, 그래서 이런 컴퓨터와 컴퓨터들을 어떻게 쉽게 연결해 가지고 그 데이터를 서로 공유를 쉽게 할 수 있느냐, 이걸 연-, 연구하면서 결국 나온 게 인터넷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네트워크로 이렇게 연결했을 때 크게 얻을 수 있는 대표적인 장점이 결국은 요 데이터를 서로 공유할 수 있다, 이거죠. 그 외에 뭐 당연한 거고요.
뭐 다른 뭐 이, 다른 이제 공식적인 그런 용어로 네트워크라는 것은 각종 통신망을 이용해서 독립된 컴퓨터들을 연결해 가지고 상호 간의 정보 교환과 의사 전달을 위한 통신이 가능하고 자료와 주변 자원을 공유할 수 있도록 구성한 시스템을 말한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 이렇게 네트워크를 나타내는 그림들을 보통 이런 식으로 그리죠. 보통 랜 그림 같은 거 이런 경우 많이 쓰죠. 우리 인터넷 중간에다 하고 이렇게 뭐 라우터를 통해서 막 이렇게 들어가도록 이런 식의 그림들을 많이 그리죠. 이게 인터넷이라고 그러고 뭐 랜들, 뭐 이 라우터를 통해서 우리 학교 안으로 뭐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이 라우터를 통해서 우리 회사 안에 들어온다, 뭐 이런 것들, 이런 그림들을 많이 그리죠. 그래서 이 네트워크의 개념은 이건 뭐 이제 학문적으로 네트, 그물하고 워크, 일하다가 합성돼 가지고 뭐 컴퓨터끼리 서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연결한 통신망을 말한다. 그리고 이 네트워크의 역사라고 하는 게 그 옛날 봉화, 불을 이용해서 결국 어쨌든 네트워크는 멀리 떨어져 있는 컴퓨터 컴퓨터 연결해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거니까 따지고 보면 이 봉화대도 마찬가지잖아요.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불을 뭐 연기 이런 걸 이용해 가지고 서로 간에 통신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였으니까. 그래서 이 봉화대, 그리고 전신, 모르스 부호 같은 것, 또 또 또 또 이거 모르스 부호, 그리고 전화, 그리고 이제 컴퓨터를 가지고 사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네트워크의 역사인 거겠죠. 그러면은 네트워크와 네트워크, 즉 컴퓨터와 컴퓨터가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이 사이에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 하면은 결국 어떻게 해야 이 컴퓨터에서 이 컴퓨터로 데이터가 주고받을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 두 개 사이에 서로 간에 뭔가 통해야 된다는 거죠. 그 통해야 된다라는 게 바로 프로토콜이라는 거죠. 프로토콜. 즉 프로토콜, 어떤 규약을 말하는 거잖아요. 약속. 그래서 컴퓨터와 컴퓨터 둘 사이에 뭐 통신하기 위해서는 어떤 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를 문서화, 규격화 해놨죠. 그게 바로 프로토콜입니다. 프로토콜. 그러니까 그런데 이런 프로토콜은 결국은 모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야, 우리 요걸 쓰자, 이렇게 쓰자라고 서로 간에 공통적으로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약속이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전 세계 사람들이 모여서요 약속을 만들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약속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약속을, 즉 프로토콜을 만들기 위해서 모인 단체가 바로 standardization, 즉 표준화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프로토콜 같은 것들을 만드는, 즉 전 세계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통된 규약을 만들기 위한 게 표준화고, 그런 표준화를 만드는 기구들이 예를 들어서 뭐 그 유엔 산하에 있는 뭐 아이티유라든가 뭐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뭐 제이티씨 원 뭐 이런 기구들이라는 거죠. 그런 뭐 표준화 단체와 관련된 것들은 사실 또 그, 그 잠깐 선생님 여기 소개를 하다 보면 저도 그 표준화 활동을 좀 많이 하면서 저도 뭐 조그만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표준화 단체 의장직도 하고 했거든요. 그래서 표준화 관련된 것들도 물론 또 우리 국내 쪽에서 지금 여기 그 정보보호와 관련된 우리 교육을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정보보호와 관련된 국내 표준화 기구 중에서 티티에이라고 하는 기구가 있어요. 그 티티에이의 기구 중에서 정보보호 쪽을 다루는 게 티씨 파이브라고 하는 기구, 기구가 있는데, 요 기구에서도 또 뭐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관련해 가지고 어떤 식으로 표준 활동을 하고 어떤 식으로 국제 표준이 만들어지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또 굉장히 재미있게 제가 얘기를 해드릴 수가 있는데, 음, 이 부분도 나중에 그 대면에서 수업을 하게 되면 그때 하기로 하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런 공통적인 그런 약속, 규약을 만들기 위한 그런 표준화, 그리고 그런 공통된 규약을 가리키는 용어가 프로토콜이다 라는 거를 얘기를 하고 일단 이 티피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프로토콜은 양자 간 통신 방법에 대해서 공통적으로 서로 약속을 해놓는 거고요. 그 약속이라는 게 결국 표준이라는 거죠. 스탠다드. 그래서 통신을 하기 위해서 서로 간에 이제 약속을 하는 거죠. 여기 있는 것처럼 컴퓨터 A하고 컴퓨터 B가 있다 그러면 이제 서로 간에 약속을 하는 거죠. 내가 당신한테 데이터를 보내도 될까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서로 간에 어떤 이 약속을 한다는 거죠. 이 약속 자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인터넷에서 티씨피 아이피 프로토콜, 티씨피 프로토콜, 유디피 프로토콜 이런 프로토콜에서 바로 이런 약속된 규약이 동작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런 프로토콜 안에서 각종 기능들이 있는데 이런 기능들이 있어요. 나중에 이런 기능들이 어떤 기능들이고 어떤 식으로 동작한다라는 거는 또 별도로 또 더 추가적인 얘기들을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를 이제 공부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둬야 될 이런 용어들이 있어요. 그런 용어들이 이제 기초 용어인데요. 이게 노드는 일종의 컴퓨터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떤 장비인데 네트워크와 관련된 모든 장비들을 하나의 노드라고 봐요. 그러면 노드들 중에는 컴퓨터도 있고, 예를 들어서 라우터와 같은 라우터, 뭐 스위치, 허브, 뭐 우리가 무선 랜을 하기 위한 에이피 이런 것들이 다 노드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노드와 노드 사이에 링크가 연결되어 있다라고 그래요. 이 링크. 링크가 결국 이 전송 매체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인터넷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더넷 선으로 연결한다고 하잖아요. 이 이더넷이 유선 링크가 되는 거예요. 유선. 그 다음에 무선 링크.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도 인터넷 하잖아요. 그게 바로 무선 링크인 거예요. 무선. 무선으로 이런 노드와 노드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스마트폰도 이것도 하나의 노드니까요. 이것도. 그래서 노드와 노드 사이가 링크라고 불려지고, 그리고 이 링크라고 하는 것은 이더넷 선과 같은 이런 유선으로 되어 있는 링크도 있고, 그리고 요 무선 파이브지 이런 것들이 바로 무선 링크인 거죠. 그런 링, 무선 링크가 있는 거고, 그리고 노드들은 각종 장치들을 말하는 거예요. 뭐 컴퓨터도 노드인 거고, 이런 스마트폰 이런 것도 다 노드인 거고, 라우터, 스위치, 허브 이런 게 전부 다 노드인 거예요. 이게 아주 기본적인 용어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네트워크의 이제 발전에 대해서 조금 했는데요. 이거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어, 통신, 어, 네. 통신의 구성 요소 여기서부터서는 어, 다음 수업 시간에 하기로 하고요. 일단 이 정도로 하고, 그, 예, 실습은 이제 파이썬에 대해서 실습은 계속해서 지금까지 계속했던 것처럼 파이썬 실습을 할 건데요. 파이썬 하기 위해서 제가 예전부터 계속해서 얘기했던 게 그거였었죠. 파이썬이 일단 여러분 피씨에 설치가 돼 있어야 되죠. 파이썬. 파이썬이 설치가 돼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파이썬을 이용해서 이제 소스 코드를 짜려면은 에디터가 필요한데, 에디터 종류가 이제 여러 개 있다 했잖아요. 대표적인 게 이제 PyCharm, Jupyter Notebook, 뭐 Visual Studio Code, 브이에스 Code, 뭐 이런 것들이 다 에디터예요. 근데 에디터인데 공부하면서 쓰기 좋은 게 이 Jupyter Notebook이 제가 좋다라고 했잖아요. 공부하기에, 공부하면서 쓰기에. 물론 실제 이제 업무할 때는 사실은 Jupyter Notebook보다는 이제 뭐 PyCharm이나 뭐 브이에스 Code나 뭐 이런 거 다른 걸 쓰는 경우가 많은데, 공부할 때는 Jupyter Notebook이 참 좋습니다. 물론 Jupyter Notebook 아닌 것도 그 아이디이 파이썬 바로 install하면 가장 기본적인 게 아이디이 먼저 만들어지잖아요. 여러분들 시작 버튼에서 여러분들 파이썬을 설치를 했으면은 파이썬 뭐 삼십칠 혹은 파이썬 삼십팔이 있을 거라고요. 여기서 보면은 바로 이런 거죠. 네, 이런 거. 여기서 삼십 더하기 사십 하면은 삼십 더하기 사십은 칠십이 되잖아요. 이게, 이게 파이썬 아이디이죠. 그래서 이런 거 여러분들 그 무료 스터디 하는데 보면은 이 세 개 요거 프롬프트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설명해 놓은 게 많죠. 그래서 그뿐만이 아니라 아이들 네, 이런 식으로 여기에서 이런 인터넷 그 윈도우 이런 그 화면으로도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이것도 하나의 아이디이죠. 이것도 파이썬을 설치하면 가장 기본적으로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거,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Jupyter Notebook. 이미 저는 이제 Jupyter Notebook을 이렇게 실행을 해놨는데요. 뭐, 이 Jupyter Notebook에서 이제 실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거는 이 다음 수업 시간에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교시 수업 받느라 수고하셨습니다.